약간 생각의 폭이 좀 넓어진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책으로 수업할 때보다 훨씬 더 좀 집중할 수 있고.
펜으로 글씨를 쓸 수 있는 기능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이 학년 육 반 친구들 안녕. 자, 오늘은 우리가 밀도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볼 건데, 선생님이 탭 전송 기능을 이용을 해가지고, 자, 이 학년 육 반 웨일 클래스가 전송이 되었나요? 네, 전송이 됐죠. 그러면은 선생님처럼 이런 화면이 지금 보일 건데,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나눠준 퀴즈, 전차시 학습 확인 퀴즈거든요. 이 퀴즈를 시간 줄 테니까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이제 아이들이 학습이 정확하게 일어났는지 매차시 아이들에게 퀴즈를 제공을 하고, 그리고 그 퀴즈를 즉시 채점을 해서 본인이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 알 수 있게 되고요. 저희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 있어서 참 유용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선생님이 밀도 측정이라는 이제 탭을 하나 지금 활성화 시켰습니다. 밀도 측정으로 한번 들어와 볼까요? 어, 들어오신 것 같고, 오늘 우리가 실험할 학습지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하나는 선생님이 어, 한글 파일로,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제 피디에프 파일로 선생님이 올려놨는데, 펜 쓰고 싶으신 분들은 피디에프로, 그리고 이제 그냥 이제 타이핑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이제 한글 파일로 다운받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학습지를 다 다운받았으면은 학습지에 지금 생각해 보기가 있을 거예요. 자, 시간 줄 테니까 생각해 보기에 본인의 생각을 한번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일반적인 수업을 할 때보다는 아이들이 직접 즉시 뭔가 반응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많은 아이들이 수업에 참여하게 되고, 그림도 수업에 조금 더 흥미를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로 검색해서 나오는 것도 좋고 더 정확성이 있다고 느껴져요.
자, 그러면은 어떤 친구가 어떤 고체물질 원, 투의 이름을 무엇으로 미루어 짐작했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나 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유나는 미지의 금속 원이 구리고 미지의 금속 투는 알루미늄이다 라는 결론에 도달을 했습니다. 너네들 학습지가 완성이 됐을 거야. 완성된 학습지를 저장을 하셔서요. 이제 선생님한테 과제 제출을 할 거야. 얘들아, 파일 이름 바꾸지 말고 그냥 제출해. 파일 이름 바꾸지 말고 그냥 제출하시고 영상을 하나 볼 거거든요. 느낀 점을 나중에 우리가 팀보드에 적어 볼 거니까 한번 영상 잘 봐주세요. 자, 선생님이 수업 관리를 통해서 또 탭 하나를 전송을 해줄 거예요. 자, 팀보드를 너네들에게 전송을 해 주었습니다. 물에 뜨는 법 영상을 보고 느낀 점이나 알게 된 점을 자유롭게 표현해 봅시다 라고 그랬잖아요. 너네들이 새롭게 알게 된 점 혹은 뭔가 느끼게 된 점을 여기다가 글로도 괜찮고요. 그림으로도 괜찮고 느낀 점을 한마디 정도 여기다가 한번 적어 보도록 할게요. 팀보드 기능을 저희가 많이 쓰게 되는데요. 팀보드 기능을 쓰게 되면은 아이들이 자유롭게 자신의 생각을 정말 원하는 대로 표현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서로의 생각을 같이 공유하게 되면서 자기가 몰랐던 사실도 알게 되고, 그리고 다른 친구의 의견도 알게 되면서 이해의 폭이 넓어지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되는 기능이라서 팀보드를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서로 말 얘기를 안 해도 그냥 여기서 바로 쓰고 애들 것도 그냥 자기가 보고 싶은 거대로 막 보고 굳이 막 누가 보여주거나 그러지 않아도 자기가 볼 수 있고 언제든 계속 수정할 수 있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별로 친하지 않은 친구들의 의견을 물어볼 때 뭔가 말로 하기는 살짝 쑥스러운데 네, 이렇게 팀보드로 의견을 나누니까 조금 더 편리한 것 같아요.
아, 제가 생각하지 못한 것도 친구들이 이렇게 말을 해줘서 저도 깨달음을 얻게 돼서 좋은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 이제 화면 먼저 잠깐 잠그고요. 이제 너네들은 본인 의견이 말고요. 다른 사람의 의견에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스티커 버튼 있는 거 알죠? 스티커 버튼을 이용을 해서 어, 내가 가장 재미있게 읽었다라고 한, 생각하는 친구에게 스티커를 지금부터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선생님 잠금 해제를 시켜줄게요. 자, 화면 잠금을 해제할게요.
말하기는 좀 긴 이야기들도 스티커로 간단하게 표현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자, 우리 이제 팀보드를 이용해서 여러 친구들의 의견도 다 같이 한번 봤고요. 그 다음에 스티커를 통해서 아, 이 친구의 의견이 좋았다라는 것까지 이제 의사표시도 해보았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안녕. 아무래도 웨일 클래스를 쓰게 되면은 일반 수업을 할 때보다 교사가 구성할 수 있는 수업의 종류가 많게 됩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활동들을 집어넣을 수 있게 되고요. 그러면은 수업 자체가 조금 더 풍부해질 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이 웨일 클래스라는 기기를 쓰는 것 자체에서도 사실은 굉장한 흥미를 느끼고 있는 아이들이 많거든요. 조금 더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이해의 폭을 넓힐 수 있다는 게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팀보드가 애들 의견을 실시간으로 볼 수도 있고 좀 부끄러워했던 친구들도 자기 의견 이렇게 타이핑하면서 할 수 있는 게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애들이 책으로 수업할 때보다 훨씬 더 좀 집중할 수 있고 그리고 애들 더 재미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팀보드라는 그 기능을 통해서 같이 다른 친구들 것도 의견도 들어보고 또 즐거운 게임 같은 것도 할 수 있어서 수업이 조금 더 재밌어진 것 같아요.
너무 귀엽지? 자, 그러면 한 사람씩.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웨일 클래스?